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현재 대장도둑이 나온 지 좀 돼서 제가 써봤는데 이거 되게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았거든요. 막 엄청나게 사기다까지는 아닌데 일단 카드 자체가 굉장히 재밌고 이 예측이 잘 안됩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카드 같아요. 현재 랭커들이 덱을 어느 정도 만들어놔서 오늘 요 덱으로 대장도둑 심층 분석 한번 가볼게요. 요 대장도둑 쓸 때 가장 중요한 거 <laughs> 그 예측 스킬만 안 쓰면 돼요. 제가 많이 고생을 좀 해봐가지고 이제 깨달음을 얻었는데 어, 깨달음을 얻기까지 너무 오래 걸렸어. 야, 요거 스킬 잘 쓰면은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다리. 아, 잠깐만. 아! 아, 해골병사 놨어야 됐는데. 아, 야, 이거 들어가야 돼. 이거 광부로. 아, 잠깐만. 어, 미니언 패거리 뭐니 이거? 쟤 뭐야? 롤롤롤롤롤롤롤롤. 야, 그래도 도둑 딜 개 많이 들어간 거 보소? 아니, 이게 체력이 얼마 안 남았는데도 안 막으면은, 어, 알았어, 막을게. 야, 이거 잘 막아줘야 된다. 야, 이거 이거 엘릭서가 없다. 일단 광부로 급한 불부터 끄자. 야, 뭐야 뭐야. 어, 감전 뭐야? 아, 놀랐잖아. 요 대장도둑 스킬을 잘 쓰냐 못 쓰냐에 따라 진짜 엄청나게 갈리는데, 이게 약간 아처퀸 스킬 같은 느낌이라서 상대 입장에서 일 엘릭서 이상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일 코 빼지만 상대방은 이 코 이상을 써야 되고 스킬을 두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요 스킬을 잘만 활용하면은 엘릭서 개이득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처퀸 스킬보다 더 위협적이야. 야, 또 들어온다. 이거 프린스 맞기 너무 좋지. 들어와 이 자식아. 앞에 뭐 붙이나? 아! 야, 튀어! 그렇지. 제대로 튀었죠. 야, 프린스 돌진까지 한번 씹어주고 얼려! 튀어! 어우, 잘 튀었다. <laughs> 튀는 거 하나는 거의 세계 일 등이야. 아, 아, 야, 미니언 패거리. 아, 이거. 아, 무슨 저런 카드를 써. 아, 요거는 그냥 맞을게요. 어, 너무 아픈데? 야, 참 너무 아픈데? 야, 이거 맞으면 안 됐구나. 그냥 막을걸. 이걸 지금 알았네. 아. 야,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안매나 들어온다, 이거. 엘릭서가 되나? 오, 야, 이런, 어, 뭐야. 야, 이 자식. 카드 신기한 거 많이 들-, 야, 잘 막아. 맞으면 안 된다. 절대 맞으면 안 된다. 오케이, 감전 빠졌죠. 스킬 한번 써주고. 깔끔하게. 그렇지. 야, 요거 프린스까지 돌진 씹으면은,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튀어! 튀어!
어! 야, 이거 맞냐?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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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밀어! <laughs> 어, 수비 성공. 아, 놀랐잖아. 야, 들어가. 자, 어, 야, 요거는 독 때리자. 개이득이지? 야, 잘 막아야 된다. 이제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어어? 아, 저 미니언 패거리 막을 게 없네, 내가. 자, 앞매나만 안 떨어지면은. 그렇지. 매나 떨어지겠죠? 스킬로 피해주고. 아하하하. 아, 좀만 더 빨리 쓸걸. 야, 스킬로 튀어! 튀어, 튀어, 빨리. 야, 이거 막아야 된다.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잘 막아야 된다. 그렇지. 수비 성공. 야야, 스펠로 마무리. 와, 야, 이거 도둑 수비 미쳤네. 공격도 굉장히 위협적인데 작정하고 수비하니까 애들이 뚫질 못하네. 나가. 그리고 지금 덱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대장도둑 최대한 많이 뽑는 게임이거든요. 막 엄청나게 개사기다까진 아닌데 지금 애들이 요 대장도둑 대처하는 방법도 잘 모르고. 어, 잠깐만. 어, 야, 이거 맞으면 안 된다. 한 대, 한 대만 마-, 어, 한 대도 안 맞았다. 어, 다행이다. 한 대만 맞아줄라 했는데. 야, 들어가. 이거 살짝 오버하는 건데 스킬 잘 써야 된다. 야, 바로. 자, 한 번 더 대가리 박치기. 그렇지. 어? 어? 야, 안 되냐? 야, 이게 되네? 아니, 이게 체력이 미쳤다니까? 야, 이거 잘 올려야 된다. 어, 이거 잡히면 안 되는데? 야야, 어, 괜찮아. 감전 빠졌잖아. 와, 다행이다. 아니, 방금 아스는 좀 아쉽네. 이게 진짜 스킬만 잘 쓰면은 엘릭서 이득 무지하게 볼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아직 애들이 대처를 잘 못해. 당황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별로 안 만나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잘 못 막습니다. 막 당황하는 게 보여. 아, 야, 이거 반대 들어가자. 자, 왼쪽은 미래의 나에게 맡길게요. 이거 어떻게든 막겠지 뭐. 야야야야야야, 이거 매나도 있어? 하지만 야, 도둑 미쳤다. 야, 이거 부셔? 어, 야, 알았어. 잠깐만. 야, 왼쪽은 어떻게든 막겠지. 이거 뭐 미래의 내가 이렇게 잘 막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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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비 들어가야 된다. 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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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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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다행이다. 와, 감전 빠졌잖아. 야, 한 대만 맞아, 안 맞아줄 거야? 한 대도 안 맞아줄 거야? 아니, 야, 대장도둑 딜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얘가 미쳤는데, 진짜? 나는 이게 육 코스트인 게 그냥 적당하다고 봅니다. 이거 오 코 되면 너무 개사기 되고 육 코인데도 생각보다 쓸만해요. 그 스킬도 두 번이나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잘만 쓰면은, 야, 이거 대포로 수비 잘해야 된다. 아, 이 자식 뒤에서부터 천천히 걸어오는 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야, 감전 떨어지나? 아, 바로 떨어지네. 야, 이거 무리하지 말자. 이거 그냥 천천히 막는다는 마인드. 스킬 안 빠지면은 잡을 수 있지 않나? 그렇지. 야, 들어온다. 안매나 들어온다. 안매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가 온다. 자, 해골병사로 일단 어그로 튀어! 야야야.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일로와! 어? 어! 어. 야, 뭐야, 도둑 체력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야, 인마, 마음이 급하다, 너. 어? 마음이 급해. 감전 있어? 와, 화살 위치 보소? 그 와중에 상대 타워 날아갈 뻔했죠. 아, 야, 이거 수비가 진짜 너무 좋다니까? 체력은 아마 너프를 먹지 않을까. 이게 체력이 이상하다. 나는 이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너프 먹으면은 속상할 것 같은데, 여러분 그 슈퍼셀 패턴 아시죠? 처음에 개사기 카드로 출시했다가 사람들이 망겜 망겜 거리면은 그제서야 밸런스 패치로 그냥 개 나락 보내는 거. 그래서 나락 갈까봐 사기라고 말도 못하겠어. 야, 이거 또 아처퀸이야? 아, 야, 저거는 그냥 어떻게든 맞겠지. <laughs> 수비는 미래의 나에게 맡긴다. 아스 놓고. 어어? 야야야야, 이거 위험하다. 통나무 굴리고. 야야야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야, 도둑 이거 스킬 써야 돼. 아, 좀만 참는다. 예측 안 한다. 아, 야, 이거 그냥 버려. 아, 이거 예측도 잘못했다가 내가 후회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아, 근데 상대방이 너무 잘 막았어. 아, 이거 엘릭서는 내가 조금 이득 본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상대의 수비가 너무 좋아서 이게 쉽지가 않은데, 저거 스펠이 지진 카드라서 다음 대포는 지진에 안 맞는 위치에 놔야 돼. 그리고 토네가 없어서 광부 과감하게 이렇게 찔러 넣어도 되고. 토네 없죠? 이미 알고 있거든. 아, 근데 저 택배가 굉장히 거슬리네. 야, 또 들어오겠다. 그리고 돼지 들어온다. 자, 여기다 놔야 돼. 지진 안 맞으려면은 요 위치에다가 놔야지. 아, 근데 한 마리가 이렇게 꼭 세요. 자, 근데 야, 지진까지 뺐고 이거는 내가 나쁘지가 않거든? 야, 이거 들어가자. 스킬 쓸 준비. 야, 이거는 해병 나와. 예측! 튀어! 아! 얌마 어디가! 아! 아니 왜 글로 가냐? 어? 야, 대가리 박치기! 그렇지. 야, 오히려 좋아? 어, 잠깐만. 야, 이거 스킬, 스킬 예측! 아! 아, 그냥 쓰지 말고 그냥 가만히나 있을걸. 야, 근데 뭐야? 근데 부셨어. 어어? 진화대포로 필살기 임마. 야, 이거 뭐야? 그 와중에 또 살아있네 아직도? 이게 미쳤네. 야, 왼쪽으로 간 거 오히려 좋아? 아니 이게 데미지가 어?
야 임마, 적당히 해. 자, 천천히 침착하게 막아준다. 아니 이게 대장도둑이 이렇다니까. 예측하기가 힘들어. 이게 나도 예측을 <laughs> 못하는데 어? 상대는 나를 예측하겠냐고. 나도 나를 속이는데. 스킬 튀어 임마. 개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아 너무 좋은데? 나중에 나와서 너도 나도 써보면은 그때 여러분들 좀 체감하실 수도 있어요. 야, 이거 너프되면 안 되는데. 근데 요 대장도둑의 카운터 카드가 하나 있긴 한데 뭐 페카 이런 거 말고 로훈 막기가 진짜 힘듭니다. 로훈 만나면은 이기지를 못해. 아 이거 순환, 아 이거 도둑 여덟 번째 잡히는 거 실화냐? 로훈 덱이 좀 빡세고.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그냥 반대 뛰어야지. 야 이분 화끈하네. 어 스타일 마음에 들어. 야 여기서 타워 무조건 날려야 돼. 야 버려? 와 야 이걸 버려? 어 아니구나. 근데 버렸잖아. 이럴 거면 제대로 버리든가 임마. 우유부단한 놈. 아 야 이거는 독마법으로 막을 수 있냐 근데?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아스로 한번 얼려주고. 야야 일로와. 와 야 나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나 여기까지니? 아 막기만 하면 좋은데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아 토네까지. 야 막을 막을 수. 야 그래도 이거 지키면 이득이다. 지키면 이득이야? 아 이거는 <laughs> 이건 이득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이거는 지켰다고 볼 수가 없죠. 거의 초가집 마냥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은데. 얘 문제가 이거 이 크 싸움 가거나 삼 크 싸움 가야 되는데 아 이거 다른 라인으로 뛰어야 되거든 지금? 상대가 들어오려는 라인 반대로 뛰어야 되는데. 아 야 이거 반대 들어가야 돼 이거. 근데 반대로 올인해서 뛰기가 야 이거 너무 부담스럽다. 어쨌든 이거 쉽게 막히는 공격이라서. 야 저 문제가 일드거든? 저 진화 일드를 어떻게 잡냐. 나 지금 가뜩이나 공중 막을 것도 없는데. 야 이거 일단 수비는 해줘야 돼. 타워는 살려야 된다. 야 고객 나오나? 어 야 스케일 튀어! 아 괜히 썼어. 아 튀지 말걸. 어? 어 잘 썼구나. 야 잘 썼네. 아 이게 나도 예측이 안 된다니까? 야야 수비해야 돼 수비. 아 번개가 있네. 아 이거 버려. 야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자 여기서 데미지 줘야 된다. 독마법까지 쓰고. 아 스킬 쓰기 애매해. 아 아파 아파 아파. 야 나무꾼 언제 너프 되냐. 아니 벨페 언제 돼. 어 진짜 개빡치네 나무꾼.
아, 이거 야, 골렘 떨어지면 반대 뛰어야 돼. 아, 근데 이거 진화일드라서 진화일드라서 쉽게 막힐 것 같긴 한데. 스킬 예측! 튀어! 어! 얌마! 아! 아, 왜 거길 가! 능지 개박살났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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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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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야, 수비 잘해야 된다. 야, 야, 어, 그래도 오히려 좋을지도? 오히려 잘 된 거일지도? 고객 예측. 아! 야, 스킬 써. 튀어! 그렇지, 두 마리 보냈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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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출 안 되냐? 한 대만. 야, 이거 잠깐만. 일대만 자르면은 일대만. 그렇지, 됐어. 아, 야, 수비 잘해야 된다. 이거 잘해야 된다. 아, 이거 잘 막아야 돼. 어, 빡세다. 어, 위기다, 위기다, 위기다. 야, 야, 그냥 막아, 그냥 막아. 스킬 쓰지 마. 그렇지. 야, 수비, 수비 성공. 아, 왜 또 절로 가, 배드. 야, 야, 이거 독마법 짤짤이로 이거 골렘 못 꺼내게 해야 돼. 골렘 꺼내면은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골렘? 골렘 나오나? 앞골렘 나오나? 앞골렘 나오면 들어간다. 들어가. 제발 한 대만! 나가 임마.